칠월 육일 mint tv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십일 제이 회 인천건축박람회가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막됐습니다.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 계획이 변경됐습니다. 키즈카페 딸기가 좋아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 회째를 맞는 이번 건축박람회에서는 친환경 소재와 신기술을 접목시킨 다양한 제품들을 선보였습니다. 관람객의 참여도 유도해 우리나라 건축시장의 관심을 한층 높였는데요. 보도에 이혜진 기자입니다.
이천십일 제이 회 인천건축박람회가 유월 삼십일 인천 송도 컨벤시아에서 개막됐습니다. 생활을 편리하게 공간을 아름답게라는 주제로 열린 이번 박람회에는 새집 증후군을 없애주는 숯 벽지와 황토 벽돌부터 웰빙 목재를 사용한 건축물, 자연성을 살린 공기청정기까지 다양한 제품들이 관람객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총 백세 개사가 참여해 친환경 건축 소재와 신기술을 결합한 제품들을 선보이며 현재 위축돼 있는 우리나라 건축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다양한 개발 사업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는 인천에서 전시회를 통해 우수한 건축 자재 및 신기술들을 선보임으로써 인천의 건축 건설 경기 활성화에 일조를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또한 전시장 한켠에 디아이와이 가구 공방이 마련돼 관람객들이 자신의 가구와 생활 소품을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참여의 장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mint tv 뉴스 이혜진입니다.
이천십사 아시안게임에 발맞춰 진행돼 왔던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그동안 몇몇 문제들로 인해 공사가 여러 번 중단됐었는데요. 이번에 사업계획 변경안을 승인받음에 따라 공사가 어떻게 진행될지 그 행보가 주목됩니다. 보도에 우병민 기자입니다.
인천시가 국토해양부로부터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 사업계획 변경안을 승인받았습니다. 당초 계획안은 본선 구간이 중점 사항이었지만 이번 변경안은 부대시설에 대한 현장 여건을 감안해 반영한 것입니다. 특히 차량기지 및 환승주차장의 효율적인 분산 배치에 따른 예산 절감안이 상당 부분 반영됐습니다. 하지만 현재 작업률은 삼십 퍼센트만 진행된 상황. 지난 이천구 년에 착공된 것에 반해 공사가 매우 더디게 진행되고 있다는 평가입니다. 경인고속도로 간선화 사업과 루원시티 조성 사업이 맞물리면서 공사가 중단된 것도 그 이유 중 하나입니다. 그로 인해 도시철도 건설본부 측은 이번 변경안 승인을 득함에 따라 현재 공사가 지연돼 있는 지하철 이 호선의 착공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이천십사 아시안게임을 목표로 공사 중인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당초 계획대로 제날짜에 완공될지는 아직 미지수입니다. mint tv 뉴스 오병민입니다.
주택이 사라지고 아파트가 즐비한 도심 속에는 아이들이 뛰어놀 공간이 점점 사라져가고 있는데요. 인천에는 우리 아이들이 마음 놓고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있다고 합니다. 실내 놀이터 딸기가 좋아, 오늘 생활뉴스에서 소개합니다. 인천 부평에 위치한 키즈카페 딸기가 좋아, 다양한 놀이시설과 프로그램을 운영해 아이들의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 딸기가 좋아하는 우리 먹거리와 놀이 그리고 체험과 문화공간이 잘 어우러진 캐릭터 복합 문화공간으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키즈카페입니다.
우선 놀이숲에는 아이들이 뛰고 오르고 달리며 즐길 수 있는 안전한 실내 놀이터가 마련돼 있습니다. 특히 회전 야자수와 볼풀 놀이터 그리고 바람언덕은 아이와 부모 모두에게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또한 상상마을에서는 영어와 쿠킹 체험 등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마련돼 아이들의 감성 발달과 지적 수준 향상에 큰 도움이 됩니다. 이 밖에도 유기농 우리 농산물을 이용해 요리하는 레스토랑이 있어 안심하고 아이들에게 음식을 먹일 수 있습니다. 교육과 놀이 그리고 휴식, 실내 공간에서 모든 게 가능한 딸기가 좋아. 아이와 함께 마음껏 뛰놀고 싶다면 이곳 딸기가 좋아에 오셔서 놀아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가 최근 한국과 유럽 에프티에이 발효와 비준 준비 등에 대응하기 위해 인천 농업, 농촌 및 농식품 산업 발전의 일환으로 신농정 프로젝트 추진 계획을 마련했습니다. 시는 이 프로젝트를 위해 올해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총 이천억 원의 사업비를 투자할 계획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이 세계 최고 문화공항으로서 입지를 강화하기 위해 연중 삼백육십오 일 문화와 예술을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도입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인천공항은 한국을 소개하는 공연뿐만 아니라 클래식과 성악 그리고 재즈 등 다양한 장르를 통해 세계 공항 문화를 선도할 계획입니다. 인천의 택배나 관광 등 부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택시가 운행됩니다. 인천시의 대표적 콜택시 업체 세븐콜은 최근 국토해양부로부터 부가 서비스를 할 수 있는 택시 운송 가맹 사업을 인가받아 곧 본격적인 영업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칠월 육일 mint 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